안녕하세요. 만물IoT입니다. 오늘은 이 센서등이 망가져서 한번 뛰어왔습니다. 이렇게 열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뚜껑이 열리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쪽에 보면 야간, 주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빛이 있는 상태에서 고치려면 주간으로 놓고 수리를 해야 되겠죠. 주간에 놓고 센서를 움직이면 어떤 물체가 움직이면 불이 들어오게 돼 있죠. 그러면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가 지금 전원이 들어오는 상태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더 꼭 연결을 해서 테이프를 감고 그 다음에 콘센트를 꽂는 방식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감각이 없죠? 감각이 없습니다. 그럼 전원을 빼고 이 중에 한 개가 망가졌겠죠. 그럼 체크하는 방법은 가정집에는 이 테스터기가 없잖아요. 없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 테스터기가 있으면 테스터기로 여기 다이오드라는 부분에 놓으시고 이렇게 체크를 해 보시면 됩니다. 빨간 쪽이 플러스거든요. 플러스 놓고 플러스를 대고 마이너스를 대면 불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만약에 이 테스터기가 없으면 건전지는 있잖아요, 집에. 그죠? 이렇게 직렬로 연결을 해서 그러면 3V가 되거든요. 1.5V, 1.5V, 3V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건전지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테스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죠. 근데 이제 팁을 드리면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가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색깔이 좀 노란데 유난히도 색깔이 좀 안 좋은 게 있잖아요. 여기가 좀 탄 모습이잖아요. 그죠? 색깔이 탄 모습이 보이잖아요. 요게 나갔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체크해 볼까요? 하나만 망가져도 안 들어오는 거니까 하나만 찾아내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안 들어오잖아요. 다른 거는 이렇게 하면 들어오는데 이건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요게 망가진 거예요. 테스터기로 한번 해볼까요? 테스터기를 해도 똑같겠죠. 플러스가 이쪽이고 여기가 마이너스잖아요. 안 들어오잖아요. 다른 건 다 들어오는데 이렇게. 이것도 안 들어오네요. 그럼 요도 색깔이 약간 안 좋네요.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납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LED는 인터넷에 가면 요게 이제 그 3V 3528이라는 그 LED예요. TV 백라이트인데 이 TV 백라이트가 좀 가격이 좀 비싸요. 그리고 수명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여기처럼 방열판이 없어도 상당히 좀 오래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붙였고, 그럼 반대로 이 페스트를 약간 묻혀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이어졌는지 안 이어졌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이쪽 걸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자, 납땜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땜이 됐습니다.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가 오른쪽이죠. 자, 이렇게 땜이 됐습니다. 그러면 다 됐잖아요. 그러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자, 불이 들어오죠. 그럼 이제 이게 일정 시간 지나면 꺼져야 됩니다. 어떤 물체가 움직이지 않으면 일정 시간 켜진 다음에 꺼져야지 정상입니다. 센서 등이라서 이건 꺼져야 되거든요. 자, 꺼졌죠. 그러면 어떤 물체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켜지는 게 맞죠, 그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꺼져야 되겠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꺼져야 되겠죠. 센서 등이니까 꺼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꺼졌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켜져야죠. 자, 이렇게 물론 비싼 등은 아니지만 이런 걸로 또 수리를 하면 비싼 거가 망가졌을 때 손쉽게 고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유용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3528 이게 TV 백라이트 LED예요. 그러니까 수명이 되게 길어요. 그리고 발열에 대한 부분도 조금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사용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다른 제품들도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